네 살, 다섯 살 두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 서주땡님이 보내주신 고민입니다.
이벤트에 당첨돼 엄청 비싼 고급 호텔 뷔페 이용권 네 장이 생겼습니다.
오, 오, 예.
아. 주변에 자랑하니 누구는 아우 비싼 건데 애들 데려가면 얼마 먹지도 못해. 부부끼리 두 번 갔다 와.
아,
아하.
이러고요. 또 누구는요?
어,
에휴, 그래도 다 같이 가야지.
어,
애들이 그냥 아른거려가지고 밥이 넘어가겠어?
아하.
이러는데 고민입니다.
아.
야,
어쩌면 좋을까요?
야, 이걸 더블.
야하. 오늘의 머니토론 주제.
이야!
야,
그거 뷔페 이용권 일 인도 됩니까?
어, 한 명도 되긴 돼요,
혼자 가서 먹어도 돼요?
한 명이 갈 수도 있는 거죠.
되긴 돼요, 돼요.
아,
그러면 다 얘기하지 말고 네 번 혼자 가는 것도 괜찮은데.
네 번을?
아, 아니면 저거를 당근에 올려가지고 약 십만 원에 쳐가지고
예.
아,
어, 아, 어?
그래도 되지 않나?
팔아서?
아,
아,
어, 팔아서?
현금화 시켜서요.
아니야. 둘 중에 하나야.
어, 현금화 시켜.
네 명 가던가 두 명이 두 번 가던가.
어.
아.
사실은 저도 김숙 씨가 그때
네.
저랑 같이 갔던.
굉장히 잘 됐을 때
어.
아.
예.
갑자기 이영자 씨가 바람을 잡아서 숙이 우리 잘 우리 숙이 잘 돼서 너무 좋다.
아,
고마워요, 언니.
언니는 우리 숙이가 진짜
아, 아, 시동걸.
다 언니 덕분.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내 멱살을 잡을 줄은 몰랐어.
언니 덕분이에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언니.
아우, 그러면 우리 숙이가 뷔페를 사자.
예.
<laughs> 이래가지고 호텔 뷔페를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가시죠. 가시죠. 예, 예. 한번 간 적 있죠.
고급, 고급.
와, 그럼 꽤 나왔을 텐데, 그때도.
그때 그걸 김숙 씨가 샀죠. 사 인을.
심지어 그 영자 언니가 자기가 가면, 내가 가면 말이요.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니까 룸으로.
아, 프라이빗하게.
마음 놓고 좀 먹자 해가지고, 예, 룸까지.
아, 오히려 저한테 그런 제안이 들어왔으면 저는 이제 가정식 뷔페로 이제 모시는데.
집에다가 부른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가정식 백반 뷔페가 있어요. 우리,
어, 맞아, 맞아.
어, 있죠, 있죠, 있죠.
있어, 있어.
어, 거기도 잘 나오거든요.
맞아, 거기도 잘 나와.
어.
반찬도 많고.
거기는 이제 나무 같은 거 이렇게 쫙 해가지고
어. 예.
일 인당 이만 원 아래로 먹을 수 있는.
나오는 데 있어요.
한참 아래죠.
거기 가면 사실은 육식류보다는 풀류가
그쵸?
아, 맞아요.
많아요.
우리가 집에서 못 먹는 뭐 방풍나물이라던가 이런 나물들이 깔려 있어요.
나물 좋아.
취나물.
또 취나물, 집에서 못 먹는 나물들이 쫙 깔려 있어요.
어, 그렇지. 그럼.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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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한번 매시겠습니다.
돈나물.
제가 한번 매시겠습니다.
자, 얘기를 나눌수록 정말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일단 이 토론 주제, 고급 호텔 뷔페 이용권 네 매, 사 인 가족이 한 번이냐 부부가 두 번이냐에 대한 이 토론 주제 네 분의 일 차 결정부터 한번 보도록
아, 아, 이거. 아.
아, 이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부부, 부부끼리 가야죠.
자, 부부입니다.
부부끼리. 부부 가야죠.
부부.
아니, 부부는
아니, 부부면은
부부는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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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대로.
네, 반대로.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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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저, 어, 죄송합니다.
네가 보는 게 아니고
네,
어, 저, 아, 죄송.
상대방이.
보여주세요.
제 수가 없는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아, 저, 아, 죄송. 아, 예, 죄송합니다.
아, 내가 보는
자, 가족,
예, 저.
걸로.
가족.
이 대 이예요?
와, 이래.
부부입니다. 예.
아니 참, 저 참 못됐네.
자.
아니, 못돼 처먹었네.
뭔 뗐다, 뭔 뗐다 아주
어, 못됐어.
아, 못돼 처먹었다.
그냥.
아니 심지어 저기 딸을 가진
공격이 들어왔네요.
아니 지금 그거 지금 키우시는 분이
분이 자식이
아.
말이
있는데,
아, 용명 씨 지금 아이가 있잖아요.
지나치십니다. 아이가 있잖아요.
아이가 있는데
아우,
아이가 있는데 왜 어째서?
아이만 빼놓고 갈 거야?
그거 네 명 가는 거는
네.
어.
한 번 그냥 뭐 장모님한테 한 번 눈 감으면 돼요. 아, 그래 니네끼리 하자, 애들 안 돼. 그러나 그 맛은 눈 감으면 계속 생각납니다.
아.
그래서 부부 두 명이 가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효...
아빠 어디 갔다 왔어 오늘?
나 실땡에 거의 갔다 왔어.
응. 아빠 나는 왜 안 데리고 갔어?
너는 집에 갈 때 집에서 흰밥에 김만 먹잖아. 그러면 거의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나도 고급 거기서 먹을래.
어디 가서?
거기 아빠 간대.
그 훗날 같이 가자 이렇게 하면 돼요.
아,
훗날 더 컸을 때, 더 컸을 때 같이 가면
훗날. 어. 그럼요, 그럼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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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 먹었어?
됩니다. 어, 먹었어.
냄새가 나.
갈비도 먹고 연어도 먹고 중간층에 단호박을 쌓아놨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고요.
나중에 자식한테 고려장 당합니다. 그 교육 모르세요?
아, 사장님.
그 교육 모르세요?
발언이 지나치십니다.
아, 영희 씨 조금 지나칩니다.
잠깐만요.
그게 이제 그게 뭐냐면 애가 나중에 커서 돈을 벌었으면 부모님 놔두고 간다는 얘기예요.
그쵸.
음.
그 그렇지, 똑같이 배운다는
똑같이 배우는 거죠.
어.
그럼.
얘기죠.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네 살, 다섯 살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네.
제가 볼 때는 우리가 갔다 와서 한 번 더 갔다 와서 그 먹을 걸 조금 더 전달해 준다거나
아니죠. 가족끼리 네 명이서 갔을 때 단란하게 사진 하나 찍어봐요.
음.
이거 평생 갑니다.
아, 그럼
음.
고급 뷔페가 아니더라도 딴 데 가서도 충분히 찍을 수가 있어요.
사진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영화로 한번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영화.
이 호텔 뷔페는 분위기를 즐기러 가는 곳이거든요.
네.
부부끼리 가면 위대한 개츠비를 찍을 수 있어요. 분위기를 즐기면서
그렇지.
어.
만찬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약간 샴페인도 한 잔씩 하면서.
예, 에스엔에스에 사진도 찍고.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가족끼리 가면
그렇지.
음.
홈플러스를 되는 거예요. 대지촌의 주인 아주머니 캐릭터 아십니까?
아, 난리 나요.
살짜고 외치는 거?
아, 난리 나요.
뛰지 마!
이지 마.
울지 마!
난리.
떠들지 마! 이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건 너무
자, 어떻습니까?
아,
영화로 비교하자면 지금 아이와 가는 건 홈플러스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기 내가 참 못된 사람들이 못된 예를 드는 거야.
아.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고 그럽니까?
아. 그 극단적인 굳이 그럴 이유가 있습니까?
네.
예.
아이랑 같이 가면은 일단 밥상머리 예절이라는 게 있어요.
밥상머리 얘기했는데 우리가 밥을 하루에 몇 끼 드십니까?
세 끼는 뭐 기본 먹죠.
세 끼 먹는 거예요.
삼시세끼죠. 네.
세 끼에 한 번씩만 알려도 몇, 얼마나 돼요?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번이에요.
네.
중간중간에 갈라 알리면 되지 꼭 뷔페에 가서 밥상머리에 대한 예절을 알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 잘 봐봐요.
오.
아니 왜 우리가 평범하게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언제 어디서나 예절은 우리 몸에 함께 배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 시대 때 잘못된 걸 추적하지 꼭 일정한 장소에 가서 한다는 거는
네.
지금
이건 어불성설이에요.
용복 씨, 지금 따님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티비를 꺼놨어요.
떠났어요? 예, 예.
아, 그렇다면 인정합니다.
어. 자, 용병 씨 잘 들으십시오.
예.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네.
아, 이거 확실해.
가족이 함께 식사를 자주 하면 자녀의 공격성과 정서 불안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
결과가 있어요.
근데 굳이 애 성격 버리려고 그렇게 둘이 꼭 가야 됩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이 자료에 반박하는 자료가 있습니다.
아.
네.
좋아, 오익근 씨.
미국 연구에 따르면 안정적인 부부 관계가 자녀의 학업 성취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어.
그러면 가족끼리 뷔페 가는 것보다 부부가 오붓하게 뷔페에 가서 훨씬 더 관계를 친밀하게 만들면 우리 아이의 학업 성취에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음.
오, 맞는
얘기예요.
아니죠.
얘기예요.
그럼요.
같이 셋이 가서 오붓한 분위기를 만들면 더
아니 그리고
아니,
정서에 더
아니
어, 이것도 맞는
좋죠.
정서 불안 이런 거
얘기고요.
예.
있으면 오은영 씨한테 가세요. <laughs> 은쪽 같은 그거 보면 거기 보면은 오은영 씨가 잘 설명해주고.
우리 기...
아, 근데 용명 씨, 아까워요, 그게?
예, 예. 아니요, 두 장이 아까워서 그래요. 한 장은 괜찮은데 두 장이 아까워서 그런 거예요. 한 장이면 말도 안 해요.
조금 더 수치화시켜 보겠습니다.
네.
네.
수치야.
사 세, 오 세 아이들은 뷔페 값이 쌉니다.
응?
맞아.
서울 유명 호텔 가격표를 보면 육 세 이하부터는 어른의 삼분의 일도 안 하는 금액이에요. 십만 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는 이용권을 삼만 원만 쓰는 겁니다.
음.
이게 과연 올바른 소비일까요?
야,
여봐요, 우리 아...
어, 길이끝이, 길이끝이 아주 좋아요, 지금.
야, 기, 기, 김익근 씨 재정경제부 장관.
지금 댓글도 많이 넘어오고 있어요, 지금.
우리 아이의 가치는 십만 원 이상입니다.
아,
그럼요. 가족이
아.
우리 아이의 가치를 어떻게, 아이의 가치를 삼만 원밖에 안 봅니까?
함께 한다는 거는. 자, 의견 좀 한번 볼까요? 예. 유댕님께서 비싼 뷔페 공짜로 생겼을 때나 애랑 같이 가지. 돈 주고는 가기 힘들잖아요.
음.
공짜일 때 한 번 데려가는 게 그렇게 반대예요?
아하.
김용명 씨!
아니, 김용명 씨한테 화를 내셨습니다.
아,
아.
음.
어?
그렇게 아끼고 싶으세요? 배은땡님, 전 아직도 어릴 적 가족들과 식사한 기억이 좋은 기억으로 있어요.
<gasps>
힘들 때 그 기억을 떠올립니다.
이런
아.
이건, 이건
거.
김용명 씨.
영상 찍어야 돼.
이런 거 진짜.
영상을 찍어야 돼. 영상 찍고 사진 찍고 우리 고급 호텔 뷔페
그럼
음.
이거 있어야 돼요.
온 가족이 같이 사진 찍으면 얼마나 좋아.
김용명 씨. 자, 오제이제이님께서 가족이 같이 가서 애들이 기억하도록 계속 계속 세뇌시켜야 돼요.
오, 이름 홍보, 이름 홍보 많이 되겠네.
뷔페 좋았지? 뷔페 너무 신났지? 그때 우리 뷔페 행복했지? 클 때까지 계속. 김용명 씨!
지금.
김용명 씨.
지금 여기 들어와 계신 많은 분들 김용명 씨를 엄청 부르고 있어요.
저기 사실, 사실 제가 토론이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거의 이 정도면 돌팔매입니다.
아, 그러지 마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자, 반면에 부부가 두 번 가는 게 낫다는 의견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볼까요?
제 생일날 뷔페 갔는데 애기가 너무 떠들어서 결국 한 접시 먹었나? 나오는데 진짜 눈물 났었어요.
아, 봄봄님 의견인데요.
아, 봄봄 씨. 네.
저기는 박영진 씨라고 적혀 있네요. <laughs> 박영진 씨.
어디 적, 어디 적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서로 스페셜하게 또 워낙에 다 연기 잘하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 모여 있으니까 상황극으로 한번 서로를 반박할 수 있는 상황극 공격 타임을 한번 마련해봤습니다.
네, 먼저 가세요. 김용명 씨.
네, 김용명 씨 먼저 가겠습니다.
자, 여기 용명아, 아빠 김밥 가져왔다. 용명아, 왜 그래?
여기가 무슨 천국인 줄 알아? 김밥만 가지고 어떻게 돼? 나 랍스타도 먹고 먹고 회도 먹고 싶고 갈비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단 말이야.
알겠어, 용명아. 아빠가 고기 떠올게. 고기 떠올게.
아, 여기서 진짜 망신살 한번 당하고 싶어.
이런 데선 조용히 해야 돼. 쉿, 쉿. 고기 들어갈게. 쉿, 쉿, 쉿. 고기 들어간다.
저기요, 저기요.
고기 들어간다.
죄송합니다. 아버님, 좀 조용히. 여기 좀, 예, 여러분들 계셔갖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네네네.
아유, 네. 너무 죄송합니다. 아유, 아빠 접시에 있는 그 고기 먹어.
에이, 알았어. 저, 저, 올 때 무관한 주스랑 이런 거 퍼와. 알았어. 나 혼자 다, 다른 것도 다 먹고 싶단 말이야.
아, 저, 저, 저 타임. 애가 건달이에요.
저건 애가 잘못된 거예요, 저거는.
애가 왜 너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아, 두 분이 사전에 준비한 대본이 있어요. 요거 좀 끝까지 보시고.
예, 예. 아, 애 맞죠? 네 살,
아니,
아니,
다섯 살 맞죠?
용명이.
그러면 내 연령대에서 몇 살을 소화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용명이는 팔 세, 팔 세로 설정되어
네 살, 다섯 살 맞죠?
예, 예, 벌써.
있네요. 한 팔 세 정도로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아유, 프랑스에서 공수해온 마카롱 달달한 것도 먹고 싶고, 이건 뭐야, 이건 그 까나페 이런 것도 먹고 싶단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우, 용명아.
아, 진짜.
조금만 쉬.
저기, 아버님, 죄송한데 지금 다 나갔습니다. 마감 시간 다 됐습니다.
아, 한 접시도 못 먹었네.
아, 진짜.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죠.
정말 영 점 일 퍼센트의 상황이네.
아,
왜냐면 저런 애가 없습니다.
음.
그럼요.
어떤 집에 저런 애가 저런 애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어, 너무 무서운 아이죠.
이게 이, 있으니까 각본이 된
저런 아이 있으면.
아, 그럼요.
거예요. 아, 없으면 각본이 됐습니까, 이게?
아, 사실 이게, 자, 일단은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어요.
네.
아이와 함께 가면은 밥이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
먹을 정신이 없는 거죠.
어, 그렇죠.
모르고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그냥 마감 시간에
결국은 시간 다 끝난다.
맞아요.
나와야 된다는 얘기신 거잖아요.
예, 예.
자, 좋습니다. 반대 의견.
점잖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어머, 어머, 여기 스테이크랑 랍스타 다 있어. 어우, 야.
아이고, 진짜 얼른 얼른 먹어. 정말 씹는 거 저 쉬면 안 돼. 빨리 안 먹어, 빨리 먹어.
아니, 이거 감탄도 못해. 이거 좀, 아니, 여보, 이거 봐, 랍스타. 이거 다 있...
먹어, 빨리 먹어, 얼른 먹어.
잠깐만. 저 스테이크.
응.
스테이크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하는데.
아이고, 우리 딸이 좋아하잖아. 안 그래도 내가 두 덩어리 여기 챙겨놨어.
어. 아니, 그걸, 그걸 왜 챙겨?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우리만 먹어야지. 미쳤나 봐.
우리 둘이 왔잖아. 우리 둘이 두 번 올 거 아니야.
아이,
애도 먹여야 되니까 내가 챙겼어, 비닐에다가.
그 뭐 저 비닐에 두 번 싸, 두 번 싸, 냄새가 나니까 두 번 싸. 어, 어, 아이고, 저거 치즈케이크, 저거 치즈케이크 우리 진짜 첫 둘째 딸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건데 저거 미치는데 저거.
빨리 먹어. 아이고, 안 그래도 내가 어?
어.
저거 다 챙겨놨어.
또 챙겼어?
어, 이거 케이크 박스까지 내가 갖고 왔어.
아니, 박스 몇 조각만 챙겨야지 뭐 그걸 박스를 챙겨.
한 통 온 거 가져가야지. 얼른 먹어. 스테이크나 먹어. 얼른 먹어.
호두파이, 호두파이 우리 첫째 딸이 너무 좋아하는데.
절도 아니에요?
내가 챙겨놨어.
호두파이도?
다 챙겨놨어. 내가 그럴 줄 알고 다 챙겨놨어.
뭘 이렇게 많이 챙겼어?
더 챙겨야 돼. 가만히 있어, 챙길게.
네, 일로 오시면 됩니다.
예?
저기 형사님들, 여기 경, 경찰분들, 여기 예, 이인조 음식 도둑 절도단.
아니, 죄송한데 난 아니야.
예.
얘 봐.
여보, 여보, 안 그래도 우리 경찰서 갈 줄 알고 내가 콩밥도
얘 봐. 얘 봐.
아니, 이렇게 음식을 싸시면 이거는 절도입니다, 절도.
다 챙겨놨어.
경찰 아저씨 잡아가세요. 여기.
콩밥 먹을 줄 알고 내가 미리 다 챙겨놨어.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도면 절도 아닌가요?
아, 지금 뭐 저희 부부끼리 가면 아이들 생각에 자꾸 음식을 훔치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예.
되고.
<laughs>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닙니까?
그리고 목구멍이 안, 아니, 목구멍이 안 넘어가.
아, 뭐 거기까지는 이해하는데 목구멍이 안 넘어가서 아이들 생각에 음식 절도범이 된다는 게 지금 이 꽁트의 마무리
예. <laughs>
그렇죠.
아닙니까?
아빠는 징역형이고 엄마는 집행유예를 받습니다. 마무리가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예, 얼마나 슬픈 현실이에요.
자, <laughs> 아, 여기서 저 인상적인 댓글 하나 봤는데 박영진 씨는 꽁트만 하면 저 목소리라고.
예. 음.
<laughs>
아유, 그걸로 잔소리를 들으니까 제가 억울해 죽겠습니다, 제가요. 어? 싫은데, 싫은데.
뭐?
여보, 안 그래도 우리 경찰서 갈 줄 알고 내가 콩밥도 다 챙겨놨어. 한 통이에요.
아, 맞아.
한 통이에요, 한 통.
아, 꽁트를 워낙 잘하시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 하나님께서 음 저런 남편이면 창피해서 친구랑 갈게요. <laughs> 친구랑 두 번 가는 게 낫다.
친구랑 두 번을.
예.
팀 가족이 한 번.
가족이 한 번 가자는 의견이 좀 많이 있네요.
음, 음, 음,
마르니님께서 어른도 호텔 뷔페가 흔한 기회가 아닌데 애들은 어떻겠어요.
음.
같이 가야 한다에 한 표.
아, 네.
사랑님이 부부가 두 번, 애기들은 좋은 호텔 기억도 못하고 애기 챙기느라 부부도 못 먹습니다 하셨어요.
아,
자, 애들은 가면 돈 아까워요.
어.
중학생 아님 애들 과자만 먹고 옵니다.
아,
찐 경험이에요.
음.
찐 경험자가 오셨어.
아, 이거예요, 이거예요.
찐 경험자가 왔잖아요.
이겁니다. 예.
아, 네 살, 다섯 살.
아까울 수 있죠. 예, 아까울 수 있죠.
네.
예.
아, 네.
아, 팽팽하다.
각 의견의 대표 한 분씩의 최후 변론을 듣고
음.
네.
그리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투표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은 언제나 함께한다라는 생각으로 가족이 함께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아이들이 나중에 커서 이런 이용권이 생겼을 때 부모님이랑 갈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십시오. 일 순위는 애인, 이 순위는 친구, 삼 순위 부모님 아닙니다.
끝까지 못됐네.
중고 장터입니다. 아. 여러분은 사 순위 아이들과 함께 뷔페 가면 먹튀당합니다.
아, 저분은 여기 인스네요, 인스.
어.
인간 쓰레기네.
<laughs> 아, 김익근 씨 어, 선택을 받기 위해서 좀 극단적인 발언까지 좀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세게 가겠습니다. 네.
세게 최후 반론을 해주셨고요.
못됐네.
식구가 뭡니까?
음.
먹을 식의 입구입니다. 같이 음식을 먹는 사이를 식구라고 그럽니다. 우리 네 식구 같이 가서 밥을 먹읍시다. 이상입니다.
최후의 의견 아주 팽팽하고 정말 뜨겁습니다. 이제 투표를 마감해 보도록 하죠.
부부끼리 가면 위대한 개츠비를 찍을 수 있어요. 분위기를 즐기면서.
그 정서불안 이런 거 있으면 오은영 씨한테 가세요.
네.
못된 사람들이 못된 예를 드는 거야.
아.
나중에 자식한테 고려장 당합니다.
사십삼 대 오십칠로 가족이 가자가 더 많았습니다.
어? 그래, 됐어! 아, 됐어! 됐어! 가족! 역시 가, 에휴, 저, 김용명 씨!
김용명 씨, 김용명 씨! 정신 차리세요.
KBS Joy.